자, 먼저 가겠습니다. 만.
자, 만 바.
뭐야, 바꾸는 또.
만만 더 할라네.
어?
한 개 줘.
만을
진수야, 한 개 줘.
만 더 받고. 만을 더 받아요? 어, 만 더 받고. 이만. 만 받고 만 받고 이만.
그렇다.
아, 에이, 이 사람 잘 안 나네 정말. 그러면 나는 이만을 받고 이 사만.
껐다. 잠깐, 이건 연수 주고.
예, 어머니 걱정하셔야
진수야. 했잖아, 거짓말 치지 마. 영수 때문에
현수야, 현수.
저기 저 상미 응, 피아노 독선생 구해놨네. <laughs> 아니 다음 달부터 보내기로 했어. 그래, 그런 줄 알고 얘기해놓게.
<laughs>
다음 현수.
아이고, 상미가요. 하도 피아노를 배우고 싶으니까 아, 이 사람이 좀 한번 가르쳐봤으면 하네요.
진수 듣고 나서 안 돼.
<laughs>
왜 다 안 들었는데?
뭐 저기 배워서 남 주는 거 아니니까요. 제가
여기서 들어. 이쪽에서 한 사람은. 현수는 이쪽에서 들어.
그만 건너가게.